성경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사람을 살리신 일들이, 사람을 살리신 사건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 죽은 나사로를 살린 사건이죠. 죽은 나사로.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은 마리아의 오라비가 죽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여동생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죠. 사람을 보내서 내 오빠가 죽게 되었습니다. 좀 살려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가셔서 그 오라비를 살려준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사건이 오늘 사건입니다. 오늘 이 사건은 청년이 죽었습니다. 젊은 청년이. 청년이 죽으니까 그의 어머니가 얼마나 슬피 울겠습니까? 근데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셨어요. 그래서 그 청년을 다시 살려준 사건이 오늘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이다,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죽어있는 사람도 살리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죽어있는 사람을 살리는 그분이 못하실 것이 또 뭐 있겠습니까? 예, 죽은 사람도 살리는데 예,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죽은 사람을 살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깊숙이 개입하셔서 우리가 처해 있는 형편으로부터 다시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있는 오늘 예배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갈릴리 지역에 있는 나인성이라고 하는, 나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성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나인성, 오늘 이 사건에 보게 되면은 두 부류의, 두 종류의 행렬이 있습니다. 한 종류는요, 나인성으로 들어가는 행렬이 있고요. 또 다른 한 부류는 나인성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류의 사람들, 나인성으로 들어가는 사람과 나인성에서 나오는 사람을 보게 되면은 서로 다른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 나인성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누구냐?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렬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죠. 십일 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 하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동행하더니. 예수님께서 그 나인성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나인성으로 들어가고 있는 행렬은 어떻겠습니까? 행렬의 분위기. 잘 모르겠죠? 네. 이 행렬의 분위기는 그 앞에 부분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앞에 부분이 무엇이냐면은요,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우리는 지금 쭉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행적들을 좀 시간대별로 우리가 좀 찾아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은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혹시 실수로 기억하고 계신 분 있습니까? 예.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저도 잘 모르는데 여러분이. 예. 지난주에는 백부장 사건이 있었습니다. 백부장. 백부장의 종이 죽어가지요. 그러니까 그의 유대인 친구들을, 리더들을, 지도자들을 예수님께 보내가지고 살려달라고 했죠. 이제 좀 기억이 나십니까? 예, 예. 그래서 예수님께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백부장 종의 병이 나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의 행렬이 기쁨의 행렬이겠습니까? 슬픔의 행렬이겠습니까? 기쁨의 행렬이요, 기쁨의 행렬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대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가 따라다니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죽어가는 그 사람의 병을 고쳤으니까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기쁘고 감사하고 환희스럽고 즐겁고 지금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분위기의 행렬이 나인이라고 하는 성으로 쑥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나인이라고 하는 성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 행렬이 십이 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나오는 사람들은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사람이 죽었습니다. 죽으면은 장례 장사를 해야 되죠. 그러면 성 안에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 밖으로 나와서 이제 공동묘지에 사람을 묻죠. 그래서 그 성 밖으로 지금 장례 행렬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차를 타고 슉 하고 가버리니까 큰 문제가 없죠. 옛날에 장례 행렬 한번 보셨습니까? 안 보셨습니까? 엄청나게 웁니다. 울어. 곡을 하면서 갑니다. 그런데 그 곡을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곡을 해주는 사람이. 그래서 엄청 울면서 갑니다. 자, 이 나인이라고 하는 성에서 이 장례 행렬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장례 행렬에 죽은 사람이 누구냐? 죽은 사람이 누구냐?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사람이 죽었어요. 그것도 독자입니다. 그것도 청년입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는 남편 없이 아이를 혼자 키운 여인이라, 그 말이에요. 여인이라. 이것보다 더 슬플 일 없죠. 세상에서 가장 이 사람이 슬픈 것이요, 자기 자식이 죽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어떤 고통을 데시벨로 쭉 계산을 해보면은요, 데시벨로 예, 가장 큰 데시벨이 나오는 것이 자기 자녀가 죽었을 때. 그래서 단장이 끊어진다고 하잖아요. 단장. 예. 단장이라고 하는 단어가 왜 나온 줄 아십니까?
오늘 원숭이가 자기 새끼가 죽었습니다. 새끼가. 그러고 나서 그 어미도 죽었어요. 그 어미의 배를 갈라보니까 원숭이 어미가 창자가 다 끊어졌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단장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단장. 자기 새끼가 죽고 나니까 애가 타가지고 창자가 끊어지는, 지금 이 나인이라고 하는 성에서 나오는 그 행렬이 바로 그런 행렬이라는 겁니다. 그런 행렬이라. 청년이 애지중지 남편 없이 홀로 키워놨던 그 청년이 어떤 병인지 모르지만 갑자기 죽었어요. 갑자기. 그 어미의 심령, 그 어미의 심령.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그의 아픔, 슬픔을 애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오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여인은 뭐 부유층의 사람이었을 것 같습니다. 덕망이 있습니다. 왜? 예, 장례 절차에 많은 사람들이, 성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행하는 것 보면은 많이 베풀기도 했을 것이고 덕도 있었을 것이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부유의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어가는 아들에게는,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독자가 죽어가는데 그 죽어가는 아들에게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여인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인이었다. 세상에 가질 것 다 가지고 누릴 것 다 누리고 풍족하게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보다 가장 소중하고 자기 생명과도 같은 그 아이가 죽음에 있어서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그 여인이 울면서 지금 나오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도 이런 행렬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행렬이 있죠. 어떤 행렬은 기쁨의 행렬이 있는 반면에 어떤 행렬은 슬픔의 행렬이 있습니다. 금년 한 해 가운데 이제 십이월의 마지막이고 끝을 가고 있는데 금년 한 해 가운데 우리의 삶도 이러한 행렬의 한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 일들이 잘 돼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행렬이 있는 반면에 어떤 행렬은 그렇지 못해서 지금도 마음이 슬프고 아프고, 어떤 행렬은 자녀가 잘 돼서 축복의 행렬이 있는 반면에 어떤 자, 행렬은 그렇지 못한 행렬도 있고, 또 어떤 행렬들은 직장과 사업장이 잘 돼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행렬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행렬은 반대로 그렇지 못한 일이 계속되어져서 슬픔에 있는 행렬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어떤 행렬은 금년 한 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 앞에 나오는 그러한 행렬들도 있는 반면에 어떤 행렬은 여전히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 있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디로 가는 행렬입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나인성 안으로 들어가는 행렬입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그 나인성에서 나오고 있는 행렬입니까? 하는 일들이 잘 돼서 감사해 가면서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행렬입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금년 한 해 동안에 우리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어서 주여 주여 하면서 터덕터덕 걸어 나오는 그러한 슬픔의 행렬입니까? 동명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쁨의 행렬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행렬이 되기를 원합니다. 올해 행렬이 축복의 행렬, 감사의 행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런 축복의 행렬, 감사의 행렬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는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우리 인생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셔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함께 하셔야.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과부의 행렬, 슬픔의 행렬, 죽음의 행렬, 그 나인성에서 나오는 행렬이요, 기쁨의 행렬, 축복의 행렬, 다시 나인성으로 들어가는 행렬로 바뀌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됐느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느냐? 그들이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주시니. 나인성으로 들어가는 행렬, 예수님 행렬이 있었고 나인성에서 나오는 행렬, 죽음의 행렬이 있었습니다. 장례 행렬이. 그런데 이 두 행렬이 그 길 가운데서 딱 만났어요. 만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가가지고 청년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랬더니 그 청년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벌떡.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그랬더니 그 슬픔의 행렬이, 아픔의 행렬이 감사와 기쁨의 행렬로 바뀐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나인성으로 들어가던 그 길을 따라서 그 다음에 장례 행렬도 다시 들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슬픔이 있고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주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 인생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우리의 환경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안으시고 품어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런 우리 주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늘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를 찾으시고 만지시고 어루만지시는 그 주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부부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부인이 남편에게 질문을 합니다. 여보, 여보, 내가 물어볼 것이 있는데 나하고 어머니하고 우리 아들하고 만약에 물에 빠지면 누구를 건져줄 거야?
남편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그래도 어머니를 먼저 구해야지. 그때 아내가 조금 입술이 실룩실룩 됩니다. 그래도 뭐 어머니를 구한다고 하니까 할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누굴 구할 거야? 참 여성들은 좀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laughs> 뻔한 질문을. 그랬더니 또 남편이 고민 고민하다가 대답합니다. 그래? 그럼 아들을 구해야지. 여인이 성질이 났습니다. 그리고 대답은 못하고 톡 쏘아붙이고 자기 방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생각할수록 그것이 괘씸한 거예요. 괘씸해. 그냥 잊어버렸으면 되는데 그것을 또 묵상하다가 우울증까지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 여인이 의사를 찾아갑니다. 찾아가가지고 의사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의사가 머리를 극적극적 하면서 난감한 표정을 짓더니 부인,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수영을 배우시죠. 예, 뭐 웃자고 한 이야기입니다. 웃자고 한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는 내 편이 없다는 겁니다. 내 편이 없다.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 가운데 나에게 도와주고 내 상황을 바꿔줄 그런 사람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어려운 환경 가운데 놓여 있을 때 가장 힘든 것이 그 환경보다도 자신이 혼자 있다고 하는 것, 외롭다고 하는 것이 가장 슬픈 일이라고 합니다. 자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자기 혼자이고, 요즘에 보게 되면 뭐 젊은이들 혼밥족이라고 하죠. 그래서 혼자 살아가는 것이 당연시 되어지는 이러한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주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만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셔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평안함을 얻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동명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는 우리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이거 보게 되면요, 위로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나온 줄 아십니까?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다섯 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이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죠. 세리장. 세금을 거두어들이는 사람입니다. 그 중에서도 으뜸입니다. 그런데 당시 세리들은 이 예, 도둑이었다고 합니다. 도둑. 세금을 많이 거두어 가지고 그 일부를 자기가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이 세리는 오면은 피해 다닙니다. 왜? 만나면은 세금을 달라고 하니까, 세금을 매기니까 되도록이면 세리는 피해 다닙니다. 그런데 이 세리는 애로웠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예수님이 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마을에 온다고 하니까 세리가 무엇을 하냐면 뽕나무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뽕나무. 예수님께서 그걸 보시고 뭐라 합니까? 야, 세리야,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해 되겠다. 유해야 되겠다. 세리는 그 애로움을 주님을 통하여서 해결하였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그의 마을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는 뽕나무 위에 올라갈 정도로, 왜 사람들이 자꾸만 자기를 싫어하니까, 자기를 밀어내니까 그런 뽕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그를 만나주신 줄로 믿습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금년 한 해 가운데 우리에게 기쁘고 즐겁고 좋은 일들도 있었던 반면에 그렇지 못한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을 위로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가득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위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만났습니다. 청년의 관을, 그리고 그 청년의 관에 손을 대십니다. 손을 대셔가지고 그를 살리십니다. 당시에 이 산자와 죽은 자, 뭐 우리도 옛날에 그랬습니다만은 산자와 죽은 자가 길에서 만나게 되면은 산자가 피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망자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장례 절차가 갈 때까지 다른 사람들은 좌우편에 물러나 있는 것이 예, 당시 문화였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세우십니다. 장례를 세우시고 그에게 다가가셔서 관에 손을 대시면서 청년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이를 잃어버린, 아이가 죽은 이 과부, 이 여인의 가장 큰 소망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무엇이 가장 크겠습니까? 그것은 그의 아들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을 위하여서 울어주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의 마음을 위로해 주는 것이 아니고, 아무리 수많은 사람이 와서 그 여인을 위로해 준다고 해도 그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가장 그 여인에게 필요한 것은 그 아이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살아. 이것이 그 여인의 필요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를 찾아가셔서 그의 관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시면서 청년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랬더니 그 청년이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로하는 마음의 위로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금년 한 해 가운데 우리 삶에 있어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만난 동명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자녀의 어려움이 있는 사람에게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도 말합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게 되면 우리 주님을 만난 곳에는 늘 기쁨과 환희가 있었습니다. 헐벗고 굶주린 자들에게는 먹을 것으로 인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고요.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는 그 병자가 그 병에서 나음을 받게 되는 그러한 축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찾아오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어루만지면서 청년아 일어나라, 청년아 일어나라, 진곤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여러분 가슴에도 이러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큰 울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 기도가 우리의 필요를 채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필요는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채워 가십니다. 성경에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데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시편 팔십육 편 칠 절에서는 내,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그래서요, 성경 보게 되면 기적들은 기도할 때 일어난 기적이 많이 있습니다. 네. 히스기야가 생명이 연장되죠. 곧 죽는다면 생명이 연장됩니다. 언제 연장됩니까? 언제? 네. 그러죠. 기도할 때 연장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언제 비가 내립니까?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비가 내립니다. 그러면 한 해 가운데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있었던 동명의 성도 여러분, 그 어려움에서 필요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기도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상영됐던 이 허드슨 강이라고 하는, 허드슨 강의 기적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죠. 어, 이 영화는 우리나라에 뭐 이 년 전에 뭐 이렇게 상영이 되었습니다만은, 어, 이 영화는 실제로 있었던 사건을 영화로 만든 것입니다. 어, 이 비행기가, 비행기가 허드슨 강이라고 하는 곳에 불시착한 영화인데요. 이천구 년에 미국의 뉴욕에 있는 라과디아 공항에서 노스캐롤라이나로 가는 그런 비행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행기는 백오십오 명의 승객이 타고 있었어요. 그런데 비행을 하다가 이 새떼를 만납니다. 새떼. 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새떼라고 하죠. 새. 날아다니는 새를 만나게 되면 새가 그 엔진 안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엔진이 멈춰버린다는 거죠. 어, 이 엔진은 그 엔, 아, 비행은, 비행기는 엔진 안으로 들어오는 그 바람을 뒤로 이렇게 보내면서 그 추진력으로 이렇게 비행기가 날아가잖아요. 그런데 그 새가 아, 엔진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어, 엔진이 에, 망가져 가지고 멈추게 되고, 그러면 이제 추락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행장에서는 새떼를 쫓는 일이 아주 큰 일입니다. 큰 일. 어, 전에 뭐 요즘에는 그렇게 이야기하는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들 군대 생활할 때 이 공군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공군들. 공군들은 좀 우리가 생각하기에 육군들은 좀 편하게 생각한다, 편하게 군 생활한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 공군 친구들 만나면은 야, 니네 뭐 하면서 지내냐? 공군은 별로 할 일도 없지. 그럼 우리 공군 친구들 이야기하죠. 야, 우리는 여름에는 새 쫓고야, 밤에는 눈 치우면서, 겨울에는 눈 치우면서 군 생활한다. 예. 이 새 쫓는 것이 큰 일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비행장 주위에 새들이 앉아 있다가 비행기가 고행음을 일으키면서 촥 이 뭐냐 비상을 하잖아요. 그러면 새들이 깜짝 놀란답니다. 깜짝 놀라서 일어나면서 그 엔진에 빨아들인 힘에 의해 가지고 쭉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쭉 빨려 들어가. 그래서 항상 그 비행장 주변에는 새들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별로 놀라는 표정이 아니네요. 그래서 이 비행기 날아가다가 새떼를 만났어요. 새떼를 만나가지고 엔진이 서서히 꺼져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돌아가기도 어렵고 더 가자니 목적지에 도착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 이 비행기가 허드슨 강에 착륙을 시도합니다. 그러자 그곳에 탔던 사람들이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영화에는 이제 이 부분이 기도에 대한 부분들은 뭐 그렇게 부각은 되지 않습니다. 다른 부분에서 이제 부각을 해서 영화를 만들었는데, 실제적으로 그 안에 백오십오 명 가운데 우리나라 교포가 한 명 타고 있었답니다. 이 사람도 크리스찬인데, 어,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기도했대요. 다 기도했어.
미국은 국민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크리스찬입니다. 어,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많죠. 그런데 이 평상시에는 별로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이질 않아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특징은요, 어려운 일이 닥치면은 징그럽게 기도합니다. 징그럽게. 어, 왜? 원래가 근본이 크리스찬이니까. 뭐 전에 우리 구일일 사태 있었잖아요. 뉴욕 쌍둥이 빌딩. 그때 그 사건 일으키고 나가지고 그 다음에는요, 예, 미국의 교회가 예, 엄청나게 붐볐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미국 사람들은 그런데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면은 그렇게 모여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불시착할 때 다 기도했다는 거예요. 다 기도했어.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비행기가 허드슨 강에 착륙을 했습니다. 허드슨 강에는 뭐, 어, 강으로 인하여서, 어, 이 안개도 많이 쌓이고 또, 어, 허드슨 강에는, 어, 이 다리들도 있죠. 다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그곳에 착륙을 시도했고 착륙을 해서 어느 한 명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이 이십사 분 만에 다 구조가 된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느냐? 기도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비행기 안에 모인 사람들이 자기의 죽음 앞에 놓고 모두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할 때 얼마나 어렵습니까? 물에 찬다, 착륙한다고 해서 이거 쉬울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물. 여러분 다이빙을 하다가 전에 배가 먼저 물에 떨어져 가지고 배 아픈 적 없으십니까? 저는 여러 번 있습니다. 배 떨어지면 배 창자 다 찢어집니다. 압력이 세죠. 반면에 배가, 어, 이 착륙을 할 때 이 바퀴로서 착륙할 수 없는 그러한 형편입니다. 동체 착륙을 해야 되죠. 거의 뭐 땅에 떨어지듯이 착륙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배가 두동강이 나지 않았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다 구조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의 힘이라고 그곳에서 살아난 사람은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를 무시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씹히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변화시켰고요. 기도가 세상을 변화시켰고 기도가 사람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기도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많고 기도는 하나님조차도 변화시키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일들은 기도 때문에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날씨가 좀 춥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 기도하기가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의 삶이 슬픔에서 기쁨으로, 어려움에서 즐거움이 가득 차는 그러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